그 두 얼굴이에요. 한국에서 결판낼 수 있다고요. 서로 엮어서 약점을 약점으로 같이 엮어갖고 묶어서 좀 땅에 묻어버리면 됩니다. 자, 이런 걸 상대로 트럼프가 전쟁을 했으니 만만치 않은 거죠. 근데 지금 대처벌을 거두고 있죠. 이게 트럼프 탄핵 난동입니다. 어떻게 대처벌을 거두고 있는지 몇 가지 검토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요번에 탄핵 난동은 이 보통 사람들이 저만 해도 그래요. 이 트럼프 3년을 이렇게 계속해서 두 가지 프레임에 의해서 탄핵을 추진하는 걸 보고 야, 이게 진짜 deep state가 정말 존재하는구나. Globalist 정말 존재하는구나. 이게 워싱턴 귀족 정말 존재하는구나. 저도 실감하거든요. 미국인들은 얼마나 더 실감하겠어요. 아, 이 흑막 세력이 존재하는구나. 얘들은 우리 미국을 소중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미국이 망가지던 말든 금권 천하통일되어 있는 세계에서 상류층이면 되는 애들이구나. 얘들은. 그거에 관심 있는 놈들이구나. 그래놓고 입으로는 진보요, 민중이요, 서민이요, 평화요, 뭐 개방이요 이런 거 떠드는 이상한 놈들이구나. 아, 미국 사람들 그거 안 느끼겠냐고요. 제가 느끼는데. 첫째. 두 번째, 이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이 관점이요. 공화당이 이게 무시무시하게 결집되고 있을 거라고요. 이 표현 보세요. 이게 트럼프 트윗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민주당 상원의원들 중 상당수가 더 이상 증인 부리지 말고 끝내자라는 데 찬성할 움직임이 있다. 물론 질질 짜는 척 슈머, 이게 민주당 상원의원이죠. 그 리더는 여기에 대해서 펄쩍 뛴다. 즉 다시 말하자면 민주당 쪽에서 야, 더 증인 부르지 말고 여기서 끝내 라는 민주당 반란표가 나오기 때문에 공화당 반란표랑 그게 상쇄돼서 아마 증인 더 안 부르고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이 소리예요, 이게. 두 번째, 공화당 이제 반란표 단속하는 메시지입니다. 공화당 여러분, 민주당은 하원에서 이미 17명이나 증인을 불렀습니다. 한 명도 채택되지, 그런데 우리가 공화당이 부른 사람들은 한 명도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증인 부르는 것은 하원의 권한이지 상원의 책무가 아니기 때문에 저들이 그런 짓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제 상원에서 또 증인 불러선 안 됩니다. 상원에서 민주당이 원하는 게임이 진행돼서는 안 됩니다. 이건 이제 공화당 상원의원 중에 반 트럼프 성향 사람들이 반란 일으킬 소지가 있는 것에 대해서 경고탄 보내는 거예요. 아무튼 공화당이 지금 무시무시하게 결집하고 있어요. 일반 당원까지.
이 결집의 배경에는 이념의 강화가 있죠. 정확한 이 그 framing이잖아요. 민주당은 세금 폭탄, 범죄 만연, 국경 개방, 낙태 방종, 사회주의, 뻔뻔 부패 정당입니다. 반면 우리 공화당은 미국 근로자, 미국 가정, 그리고 아메리칸 드림을 위한 정당입니다. 이 framing 근데 이게 살벌한 framing인데 이게 맞다니까요, 사실은. 객관적으로 보면 저 framing 맞는데 진짜 민주당이 저 길로 가버렸는데. 이때 낙태 방종이라는 건 뭐냐면 late time abortion이에요, 원어는. 즉 다시 말하자면 뭐 7개월, 8개월 돼도 낙태할 수 있다 이거지. 특별한 애 문제가 없는데, 태아의 문제가 없는데 부모가 저기 그 여자가 원하면 끔찍한 거죠. 민주당이 그런 프로그램 하잖아요. 그 다음에 트럼프 탄핵 난동에서 트럼프가 거둬들인 세 번째 거는 뭐냐. 공화당 과거와의 과거 잔재와의 결별입니다. 이게 이제 존 볼턴인데, 존 볼턴 시원하게 팼네요. 저도 존 볼턴을 뭐 별로 그렇게 나쁘게 얘기한 적은 없는데 제가 존 볼턴 그 칭찬할 때도 항상 그 말씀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저 사람 저거 황당한 사람입니다. 무시무시합니다. 이라크 때 WMD 없는 WMD가 있다라고 바람 잡아서 그 아들 부시가 이라크 전쟁, 제2차 이라크 전쟁 2003년 그걸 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준 사람이고, 그것 때문에 나중에 그 미국 의회에 불려가서 청문회에서 곤욕을 치렀던 그런 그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제가 그 말 드렸잖아요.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요. 이라크 전쟁 때 뻥친 것 때문에 몇 년 전 유엔 대사 임명 때 상원 인준에서 미끄러졌던 자가 이게 볼튼입니다. 내게 접근해서 상원 인준이 필요 없는 직위를 달라고 애걸해서 여러 사람들이 만류했음에도 백악관 안보보좌관을 시켰다. 그런데 이자는 북한에 대해 리비아 모델을 적용한다라고 경솔하게 발언하는 등 여러 실수를 저질러서 해고됐다. 솔직히 말해 그자가 말한 대로 따랐다면 우리는 지금쯤 세계 3차 대전, 4차 대전, 5차 대전 다 거치고 6차 대전을 치르고 있어야 한다. 그런데 이자는 쫓겨나자마자 고약하고 거짓말투성이인 책을 썼다. 지금 아직 출간은 안 됐는데 원고 상태에서 뉴욕타임스에 지금 공개 일부 leaking 됐는데 그 책에서 이제 트럼프의 우크라이나에 관한 그 부당 압력이 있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암시를 하고 있어요. 그 책에 담긴 많은 내용들이 국가 안보 비밀들이다. 대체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이런 짓을 하나. 이러고 트럼프가 푸념을 해놨어요, 트위터에. 공개적으로. 존 볼턴 다뤄낼 수 있다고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개적으로 면박 줘서 완전히 사람을 매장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런 전쟁 벌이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3년째, 만 3년 지났습니다. 4년째입니다. 올해 재선 승리해야 이 전쟁 완성됩니다.
자, 이런 무시무시한 전쟁을 볼 때 트럼프의 4년 이제 트럼프의 4년 전쟁인데 올해 말까지 가면 그래서 4년 전쟁이 끝나야 이것이 아마 전쟁이 끝날 거다 보는데 무시무시한 전쟁을 볼 때 우리가 부러운 점들이 좀 있습니다. 우선 첫째는 공화당 민초들이 받쳐준다는 점이죠. 이 두 번째는 이 트럼프가 전쟁을 벌일 때 처음부터 미중 전쟁과 이 지금 취하고 있는 일련의 국내 경제 정책, 국내 이민 관리 정책, 국내 국경 관리 정책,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유럽이나 이 동맹 관계 조정 정책 이런 걸 처음부터 이미 다 아젠다를 갖고 당선됐어요. 그럼 이거 카드를 어떻게 순서를 맞출 거냐. 이 카드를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수순을 맞춰서 벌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blueprint를 갖고 있었고 그 blueprint에 등장하는 그 이슈, 아젠다들을 수순을 맞춰서 정리했다고. 수순은 제가 가끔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중전쟁 언제 시작했냐? 경제 살려놓고 시작했다고요. 2018년 초에. 상반기에. 근데 그거 시작하면서 동시에 뭐 저질렀냐? 북한을 육자회담에서 미국과 다이다이 얘기하는 이자회담으로 떼냈잖아요. 그래갖고 양쪽을 같이 진행시켜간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 북한 꼼짝 못하는 상태 된 거 아니에요. 너무 꼼짝 못하게 되니까 이제 우리는 오히려 좀 어려워졌죠. 북한이 좀 옴지락달싹하면 미국이 때려갖고 접수 예방 갈 텐데 이제 까딱하면 이제 더 시간 끌면서 트럼프가 이제 더 김장을 더 완전히 그냥 묵은지를 만들어서 그냥 한 입에 그냥 주르륵 할 생각인지 우리가 좀 속이 달죠. 자, 그 다음에 트럼프가 공화당에 굴러 들어온 돌인데 공화당 의원들을 장악해 가고 있죠. 이미 95% 장악했다고 본인 입으로 말하죠. 그 다음 우리랑 달리 우리 지식층 중에 제대로 뭐 이런 관점 가진 사람 많지 않은데 거기는 꽤 많아요. 그래도 지식층의 뿌리가 깊으니까 싱크탱크 헤리티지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Committee for Present Danger China, 그러니까 중국이라 불리는 현존 위협에 대한 국가비상회의, 거기에 이제 고급 지식인들이 많이 이제 그 관계를 했죠. 우리는 뭐 한심하죠. 우리 자유시민의 수준이나 조직화 미약하죠. 독립유권자의 수준과 조직화도 미약하죠. 근본 이슈 부각시키는 것도 뭐 거의 없죠. 야당 쪽에서. 국회의원, 야당 국회의원 지금 스크럼 짜고 황교안 들이받는 사람도 없죠. 그다음에 지식층도 뭐 몇 명 안 되죠. 이런 전체적 view를 갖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굉장히 분통 터집니다, 사실은. 근데 분통 터지다가도 야, 이게 참 행복한 분통이고 행복한 넌더리구나. 이 넌더리가 행복해요. 왜냐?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우남 이승만의 시대로 돌아가 보자고요. 지금 미국에서 한 해에 배출되는 박사가 4만 명인데 우남 이승만 시대 때 한 해에 배출되는 박사, 제가 데이터를 못 찾아서 그런데 1,000명이 안 됐을 겁니다. 아이비리그 전체에서 한 해에 배출되는 박사, 제가 예측하기에는 300, 400명, 1,000명은 넘었을 거구나. 전체, 미국 전체는 4, 5천 명, 4천 명 배출됐을 거고 3, 4천 명. 아이비리그에서 배출되는 거는 1,000명도 안 됐을 거예요. 아이비리그 전체 다 해서 뭐 하버드 어디 어디 다 프린스턴 다 합쳐서. 지금 그런 상태에서 우남은 프린스턴에서 박사를 한, 그리고 거기 가기 전에 이미 한학, 특히 불교 경전, 화엄 같은 데 달통을 하고 간 사람이에요. 이 사람. 동서양을 다 섭렵한 사람이라. 세계 최강의 지식인이에요. 이 사람 눈에 당시 미국 사회가 얼마나 부럽게 보였겠어요. 그리고 당시 한국의 민초, 말이 안 통하잖아요. 이 사람이요, 영어로 쓴 글을 보면 세계 최고 수준의 단어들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개인주의, 전체주의, 이 사람 책에 다 나와요. 이 사람이 한국에서 국내 글을 쓸 때 개인주의, 전체주의라는 말 쓴 적이 없습니다. 뭉쳐야 산다. 국내 글은 그렇게 단순하고 명확하게 간단하게 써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사상적 얘기를 평생 동안 자기 모국어로 못 해보고 죽은 사람이에요. 우남 그 생각을 하면 마음이 좀 찡한데, 저는 얼마나 행복해요. 제가 하고 싶은 모든 얘기를 잘 모르는 얘기까지 매일매일 우리말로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세뇌 탈출해서. 우남은 그걸 단 10분도 그 짓을 못하고 죽은 사람이에요. 평생 동안. 단 10분도 못하고 죽었다. 그러니까 박정희는 이제 그런 철학적 관점에서는 우남의 뭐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우남에 될 수가 없고, 박정희의 장점은 야, 나 철학은 골 아파서 모르겠는데 저 공산주의 물리치려면 잘 살아야 돼 일단. 그러면 공산화는 면해. 그런데 딱 잘 살라고 보니까 세계 시장이 앞으로 뻗어갈 것 같네. 그 이병철도 와서 그런 소리 하더만. 오케이, 그럼 우리가 한번 수출 입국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 관점을 정확하게 잡고, 워낙에 그 실무적인 지도력이 강하니까 온 사회를 그런 효율성과 효과성을 위해서 조직해 나간 거예요. 그거는 또 우남이 박정희를 못 따라가죠.
이 그 두 사람의 관점이란 말이에요. 그 두 사람들이 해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야, 그 미국과 같은 그런 민초 레벨, 그 자유시민 레벨에서의 정치 문화가 좀 형성될 수 있을까? 지금 트럼프에 열광하고 있고 그걸 이해하는 그 공화당 지지자들과 같은 그런 분위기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 자유시민 레벨에서. 우리가 이제 그것까지 욕망하게 됐다는 거지. 그것까지 바라게 됐다는 게 기적인 거예요. 오히려 역설적으로 보면. 그걸 바라기 때문에 마음이 달아서 책상을 빵 치면서 이 걸레 같은 놈 자식들, 이 걸레 같은 정치 문화, 이 걸레 같은 국회의원들 이러고서 욕을 하는 거 아니에요. 거꾸로 생각하면 눈높이가 높아져서 그런 거죠. 그 눈높이가 높아질 만큼 최소한의 기반이 만들어진 거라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걸레 같은 놈들 하고 욕을 해야 돼요. 욕을 하면서 그래서 걸레 같은 나라, 걸레 같은 민족, 나 남극 이민 갈 거야 라고 저는 가끔 얘기하지만 그 얘기한 다음에 아, 내가 죄 지었구나 하고 <laughs> 다시 내가 이렇게 걸레 같은 놈들 하고 빵 하고 책상을 칠 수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제가 이건 한번 다시 그 세뇌탈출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보수주의요? 유승민이 개혁보수, 박형준이 중도보수 까지 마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보수주의가 뭔지 알으려면 우남의 공산당의 당부당이라는 1922년 칼럼 원고지 5매도 안 돼요. 거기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걸 다시 해석하면 보수의 모든 게 다 나옵니다. 제가 한번 그걸 해석을 해드릴게요. 공산당의 당부당이란 공산주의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때 이제 1922년이면 이제 청년층 그 민족운동하는 사람들이 전부 소련 숭배로 도를 뗍니다. 왜냐? 소련이 일제가 소련 잡아 죽이겠다고 시베리아 출병한 국제 그 다국적군, 그 시베리아 간섭이라고 불리는 사건인데 1918년에서 22년 사이에 한 10만 명 출병했는데 일제가 거기에 8만 명을 차지해요. 10분의 8, 80%를 차지합니다. 그걸 소련이 물리쳐서 방어를 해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제가 미워 죽겠는데 일제와 싸우는 새로운 문명, 공산주의의 종주국 소련. 그러니까 아, 우리의 새로운 조국이야 하고 줄을 쫙 서는 거죠. 그때 그랬다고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이제 우남이 공산주의로는 안 되는 까닭이라고 짧은 칼럼을 씁니다. 그 칼럼에 보면 5가지 이유를 들어요.
우선 첫째, 사유재산 없으면 나태해지고 기업가를 없애면 혁신이 없어진다. 이게 시장 중심주의에 관한 얘기죠. 그러니까 사유재산과 기업 정신이라는 게 결국은 자조, 근면, 공정, 독립 이런 것을 이뤄내는 길이다. 이거 사유재산과 기업가 정신을 훼손시키면 큰일 난다. 사회가 돌아가지 않는다. 시장에 관한 얘기예요. 두 개는. 그 다음에 이 양반이 뭐라 그러냐. 종교를 없애면 도덕이 없어진다 그래요. 이거 우리나라 신앙인들 또 종교 성직자들 고민 많이 해봐야 돼요. 왜냐? 종교를 없애면 도덕이 없어진다. 아, 그러면 아, 우리 기독교는 도덕 잘 가르쳐요. 아, 우리 불교 도덕 잘 가르쳐죠. 천만의 말씀. 도덕 중에 제일 중요한 도덕이 뭐예요? 북한 보고 저건 대량학살 전체주의 사교 집단이야 라고 말하는 게 우리 도덕의 1번입니다. 교회에서 그거 안 가르치면요, 그 교회 말짱 꽝인 거고요. 절에서 그거 안 가르치면 그 절은 그냥 다 불살라 버려도 돼요. 아니, 민족의 반쪽이 인류 최악, 인류 최후의 극악무도한 대량학살 전체주의 사교체제 아래서 시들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도덕적 판단을 방기해? 그게 기독교고 그게 불교요? 웃기지 마셔. 그걸 방기하는 순간 사람은 무도덕해져요. 무도덕해지는 거야. 나의 반쪽에 대해서 공감 능력을 상실한 거거든요. 도덕은 공감 능력 아니에요. 심퍼시 아니에요. 아담 스미스의 말 아닙니까? 도덕 감정의 본질은 공감 능력이라고, 역지사지라고요. 아, 내가 저 사람이었더라면, 아, 정말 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나의 고통과 아픔처럼 느낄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인간이 그게 있어요. 공감 능력을 휴전선 너머에 관해서 공감 능력 차단. 아, 뭔 놈의, 그러고서 도덕이 어떻게 성립하냐고. 성립 불가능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종교기관에서, 그게 사찰이든 교회든 휴전선 너머에 있는 저 시스템에 대해서 인류 최악, 인류 최후의 대량학살 사교다라고 도덕적 판단을 하지 않는다면, 혹은 그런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 우리는요, 우리끼리 사랑하고 우리 형제자매끼리 사랑하고 잘 지내야 되니까 정치적 말씀은 삼가해 주세요. 이따오 교회가 있으면 불질러 버려야 되고요. 이따오 절이 있으면 불도저 밀어버려야 됩니다. 그건 하나님 팔이 부처님 팔이, 아주 악질적 하나님 팔이 부처님 팔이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서 종교가 없으면 도덕이 무너진다는 말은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도덕의 제일 명제, 한국인 도덕의 제일 명제를 부정하는 종교, 부정하는 성직자, 부정하는 신앙인은 그거는 개생 양아치들이다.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이제. 다음에 세 번째 이 양반이 뭐라 그랬냐? 지식인을 없애면 교양과 이런 게 없어진다. 이거 똑같아요. 이거 다시 해석해야 돼요. 뭐라고 해석해야 되냐? 지식인의 핵심 뭐예요? 진실 존중, 진실을 위해 나서는 용기 아니에요. 진실을 존중할 줄 모르면, 진실을 경멸하는 걸 당연히 여기면, 진실을 위해서 나서는 용기를 상실했으면 그 사회는 개돼지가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이런 게 다 보수라고요, 이게. 보수의 멘탈이 이런 겁니다. 거기 다 나와요. 마지막에요. 지금 너희들 소련이 무슨 큰 새로운 문명의 종주국이라고 생각하고 소련이 표방하는 국제사회주의, 소련이 표방하는 코민테른의 충성을 맹세하고 새로운 조국이라고 받드는데 소련은 주권국가에 지나지 않아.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우리를 이용한 거야. 그 말을 해요. 소련 믿지 말라고. 소련의 그런 국제성에 대한 설레발이 믿지 말라고. 이거 다시 해석하면 뭡니까? 글로벌리즘 믿지 마, 이놈들아. 주권을 강화하고 애국심이 있대. 그 애국심이 인류 보편의 가치와 인류 보편의 규범을 따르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겠다라는 애국심을 가져야 돼. 그런 주권을 강화하고 애국을 중시하는 이런 거 무시하고 PC 좌파 유엔에서 말한 유엔 그 개또라이들이 만든 국가 인권이 이것을 우리나라 국가 정부보다 높게 놓고 거기에 다 경배하고 절시키고 이것들이 다 생으로 돌았냐? 이 얘기라고 이거. 그 당시에는 아까도 말했잖아요. 그 당시에는 유대 좌파 국제주의의 세상이고 그때는 공산 국제주의의 세상이고 지금은 금권 최고 글로벌리즘의 세상이 된 거예요. 고놈들이 그렇게 이제 손자 증손자 되니까 이렇게 변신한 거거든. 여기를 공격한 거면 여기 당연히 공격해야지. 그죠? 그래서 이 공산주의는 왜 안 되는가? 공산당의 당부당이라는 말의 그 5가지 포인트. 글로벌리즘 함부로 그거 PC 좌파 글로벌리즘에 가면 그거는 그렇게 해석해야 돼. 소련 얘기는. PC 좌파 글로벌리즘에 그 경도되면 너희는 혼이 없어지는 거야, 이 자식들아. 그 다음에 너희 종교가 없으면 도덕이 없어진다는 너희 도덕의 제일명제를 종교인이라는 것들이 도덕의 제일명제를 즉 북한에 대한 도덕적 판단을 포기하는 순간 너희는 종교를 앞세운 종교팔이 개생 양아치들이야. 너희는 하나님 착취자고 부처님 착취자야, 이 새끼들아. 그겁니다. 그 다음에 너희 사유재산, 기업가 정신 그거 엉터리로 하면은 인마 나라 망치는 거야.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지식인이라는 것들 너희 그 학벌 가지고 학벌 장사하고 자빠졌냐? 진실을 위한 용기, 진실 존중의 마인드가 없으면 심지어는 진실 경멸을 애들한테 가르쳐.
너희는 지식을 갖고 사기질 처먹는 개생 양아치들이야 임마. 그 소리 다 그거 그렇게 해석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러한 관점이 뭐냐. 이게 보수예요. 이게 보수입니다. 그 박형준 나와보라 그래. 여기에 중도 있어? 진실 존중에 중도 있어? 진실이 무슨 다수결로 결정돼? 북한의 도덕적 판단에 중도 있어? 사유재산과 저거에 관한 시장 원리에 대해서 거기에 진실성에 관해서 중도 있어? 무슨 놈의 중도가 있고 개혁이 있냐고 여기에. 이거 딱 200년 전 글이거든요. 아, 100년 전 글이거든요. 100년 전 글 그대로 고스란히 해석되는 거예요. 지금 문맥에서. 그러니까 우리 정신적으로 좀 상스러운 짓 좀 하지 말고 살자고요. 들어주기도 피곤해. 자, 이런 정신이 이미 100년 전에 우리가 지금 다시 해석할 수 있는 보수주의가 이미 밝혀져 있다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단순하고 우아하고 짧은 문장으로 이거 해서 이제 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정치는 짜증나지만 그 짜증나나 마나 우리가 모이면 됩니다. 공명선거지원단 많이 모여주시고요. 이제 이 책 나오죠. 내일 바로 발송되니까 많이 주문해 주세요. 한 박스에 5만 원입니다. 박스 떼기 권하고요. 박스 사실 돈 없으시면 10,000원 쓰십시오. 그럼 50권 보내드립니다. 한 박스는 400권입니다. 무려. 예, 이쁘게 나왔고요. 책은. 그 다음에 큰 글자로 돼 있어요. 11.5포인트라서 연세 드신 분들도 쉽게 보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해서 공명선거지원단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 또 이런 활동 같이 해가실 지역활동가 모집합니다. 010-3330-1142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뭐 이제 그 김문수 선배 또 뭐 이런 분들 또 전광훈 목사님에서 이제 신당한다는데 잘 되길 바랍니다. 황교안 김영호 체제가 너무 한나라당을 이제 자살각으로 몰아넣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신당 하시는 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대로 된 사람들을 이 조중동의 시다바리, 김무성의 시다바리, 유승민의 시다바리를 딱 겨냥해서 그 선거구에만 딱 내보내세요. 그리고 황교안, 너, 한국당 너희가 보수를 분열시키고 너희가 야권을 분열시킨 거야. 어떤 이런 조중동 시다바리 따위들을 출마시켜. 이건 우리가 도저히 못 참는다. 선별적 타격입니다. 선별적 타격. 그리고 분열의 모든 책임을 황교안, 김영호 한국당에 뒤집어 씌워야 돼요. 사실이 그렇고.
그리고 그렇게 하겠다는 원칙을 지금 밝혀야 됩니다. 그래야 한국당이 덜 헤맵니다. 그까짓 거 그래봐야 한 5석, 10석 잊어버립니다. 자, 꼬이면 분열, 이른바 분열돼서. 오케이. 다른 데서 5석, 10석 벌어오도록 우리가 자유시민으로 뭉치고 우리가 공명선거 지원단으로 뭉치면 되는 거예요. 저기서 손해보고 여기서 벌면 되니까. 바둑 두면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내주고 여기 잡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런 주체적 판단을 우리가 못하냐고. 그래서 제가 자유통일신당 하신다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정말 간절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거 하세요. 선별적 대항마. 그때 타겟팅된 대항마, targeted 대항마예요. 이 선별적 대항마의 타겟은 어디냐? 조중동 시다발이, 김무성 시다발이, 유승민 시다발입니다. 나경원, 장제원, 김성태, 권성동, 그 다음에 친박에서는 저기 윤상현, 이런 자들이요. 그 다음에 아직 선거구 안 정해졌을 때 박형준이, 그 다음에 저기 누구야, 김용태, 이런 자들이요. 그래 봐야 한 20명 못 넘고 그 중에서 이제 한 반타작하고 반타작씩 잃어버렸다 그러면은 10석 날라간 거예요. 오케이, 다른 데서 10석 벌어오면 된다 이거야. 우리가 그런 게임 하자고요. 저는 현실 정치에서 한 발 뒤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밖에 못 도와드려요. 그러나 현실 정치 이왕 하시겠다고 우리 김문수 선배 이런 분들이 칼을 뽑으셨으면 그렇게 지능적 정치를 하세요. 왜냐? 우리 보고 분열이라 그래? 아닙니다. 쟤들이 조중동 시다발이, 유승민 시다발이, 저기 뭐야 김무성 시다발이를 내었기 때문에 쟤들이 분열의 주범이에요. 우리는 쟤들이 분열시키고 망쳐놓은 판을 긴급 구원투수로 들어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런 나경원, 조중동, 나경원 당대표는 조중동, 유승민, 김무성 시다바리가 나오는 선거구에 출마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출마 준비해 오신 분들, 근데 지금 세뇌탈출에서 얘기한 이러한 보수적 관점, 이러한 애국적 관점, 이러한 시장 중심적 관점, 이러한 제대로 된 신앙 중심적 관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저희가 100% 도와드립니다. 저희 힘 가지고. 저희 힘의 100%. 필요한 힘의 100%는 못 되더라도 저희가 가진 힘의 100%. 꽤, 꽤 힘이 좋아요. 저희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메일로 주시면 되고요. 여기 떠 있는 아무 이메일 주시면 돼요. 33코코 뭐 이런 거. 자, 이제 마지막 이 탄핵 다이제스트 책 여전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이 책은요, 비싸기 때문에 이게 뭐 10,000원에 15권, 뭐 12권 이렇게밖에 못 드려요. 또 책 내용도 고급지고, 그래서 이게 공짜로 사서 막 공짜로 다량으로 뿌리지 마시고 지인들, 자제분, 형제분, 자매분, 조카분, 지인들한테 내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어서 태극기 들어왔어.
너도 내가 무슨 고민 가졌는지 짧은 책이지만 여기 상당히 고급진 지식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이런 관점에서 쓰는 책이에요, 이게. 자, 그래서 많이 좀 한 10,000원, 20,000원치 사서 많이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010-3330-1142 되고요. 온라인에서는 주문됩니다. minibook.kr 그리고 온라인 사이트에서는 무료 파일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 젊은이들이 조그맣게 하죠. 뭐 그 큰 마이크 밑에서 조그맣게 하죠. 저 상대방은 굉장히 큰 거 하는데 저 전광훈 목사님 쪽은 그래서 좀 이쪽 남쪽을 보는 그 아코디언 스피커 좀 볼륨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거긴 어차피 북쪽을 보고 하는 거잖아요. 약간만 줄여주세요. 너무 세가지고 저희 뭐 2시도 전에 끝나는데 왜 저희 그렇게 괴롭히시려고 <laughs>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12시에 광화문 동아일보 앞도로 이 그 청년이 주도하는 탄핵 직고가기 저도 나가니까 오셔서 또 얼굴 보시고요. 태극기 들러 나오시면 한 시간 일찍 나오셔서 같이 한번 얼굴 보시죠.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